아 그리고 제가 요번에 이제 뭐 댓글로 못생김 뭐 이런 건 이제 제가 이해를 하겠는데 이런 거 어? 눈깔이 개 신기하게 생겼네. 이 새끼 누구야? 지 익명에 숨어있다고 니가 더 심하게 생겼잖아 왔고. 뭐 얘기하고 싶냐면 젠더락 얘기 한번 하려고. 솔직하게 말할게요. 저 젠더락 반대예요. 아니 이거 유저들 간의 싸움만 부추겨. 우리가 보통 본캐를 고를 때 그 캐릭터의 컨셉 그리고 성능을 보잖아요. 근데 비슷한 컨셉의 캐릭터가 더 나은 성능으로 성별만 바꿔서 나온다? 이 말이 안 돼. 왜 말이 안 되냐면 지금 모든 직업이 각자 직업마다 고질적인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예를 들면은 리퍼 체방 문제, 기믹적인 문제, 홀나 각성기 아덴 문제, 뭐 워로드 정체성 혼란, 뭐, 뭐 이렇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젠더락 직업에서 그걸 다 개선해서 나와봐. 아니 말이 안 되잖아. 내 직업의 이런 단점 다음 벨페 때는 고쳐주겠지? 손가락 쪽쪽 빨면서 기다려 다음 벨페를. 그리고 막상 벨페 때 보면 아 얘네가 내 캐릭터를 플레이해보고 벨페를 진행하는 게 맞나? 이런 내용들만 있어. 그럼 얼마나 열받아. 윌 스미스 말없잖아. 벨페 주기가 짧은 것도 아니고. 근데 그런 와중에 내 직업 젠더락이 출시돼. 내 캐릭터랑 비슷한 컨셉인데 고질적인 단점들이 좀 개선돼 있어. 얼마나 허망해. 그 긴 시간을 아, 내 캐릭터 고쳐주겠지? 이런 마음으로 기다려왔는데 강선이 형이 그냥 성별 다르게 하나 만드는 게 신직업 만드는 수준으로 힘들다고 한 건 이해를 하지만 젠더락이 나와서 본캐를 바꾸려고 해도 시간, 애정, 돈 들여서 키운 본캐를 바꾼다는 결정을 하는 것도 어려운데 거기에 심지어 원정대 육회 제한이 생겼잖아요 지금. 로아에 나름 진심인 분들은 이미 원정대에 보낼 보호 스쿼드가 정예 멤버로 짜여있다고. 얘네 버리려고 마음먹잖아? 캐릭터 선택창에서 아련한 눈빛으로 쳐다본다고. 아, 요즘에 뭐 그런 말도 있더라. 이번에 카안겔 골드 생기면서 본일 부육으로 만들어서 부육으로 골드를 받고 본캐로 무료 더보기를 하는 게 더 이득이래. 레전드 레전드. 병탁이 형 머리가 아프겠구만. <laughs> 아 지금 보상책에 레전드긴 해요. 이거는 그냥 들을 때마다 웃긴 것 같아. 육회 제한을 풀어주기 위한 큰 그림은 당연히 아닐 거고 뭔가 우리한테 시그널을 보내는 거 아닐까? Easter egg인가? 나 현기증 날라 그래. barrack을 함부로 바꿀 수가 없는 게 barrack으로 우리가 숙제를 계속 돌리잖아요. 시간 지나고 정신 딱 차려보면 경명돌 이천 개, 삼천 개 쌓여있고 명파 이삼백만 개 쌓여있다니까? 근데 젠더락 나왔다고 걔로 바꾸면 이거 계속 다 버리고 영부터 시작하는 거죠. 심지어 지금 barrack 추천 레벨 몇이야? 제가 추천하고 싶은 레벨은 천오백이십 아니면 천오백오십이거든요? barrack 추천 레벨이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올라가잖아. 그럴수록 barrack을 버리기가 어려워진다니까? 이 barrack 하나에 드는 골드랑 페온이 얼만데 그렇다고 직변권을 줄 것도 아니고 직변권을 어떻게 줘 상식적으로. 그리고 이거는 젠더락이랑은 좀 다른 얘기인데 뉴비분들 로아에 입문할 때 직업 뭐로 할지 엄청 고민하잖아요.
절대 신캐로 시작 안 했으면 좋겠어. 물론 직업은 자기 마음에 드는 거 하는 게 최고거든? 근데 신캐는 너무 비싸. 신캐가 매력적일수록 비싸요. 뭐 예를 들면 귀엽다든가 예쁘다든가 아니면 뭐 가슴이 크다던가 뭐 아무튼 아무튼 뭐 어, 약간 그런 식으로 신캐가 좀 매력적일수록 비싸. 돈이 많은 뉴비면 상관없는데 세팅비 자체가 말이 안 되게 비싼 경우가 많아요. 심지어 다음 직업에 나올 직업 뭐야? 소울 이터다. 얘, 얘, 얘로 시작하지 마. <laughs> 한 오백만 원 여유 자금 있으면 해도 돼. 그게 아니면 절대 소울이터를 고르지 마. 각인 지원 끝나는 순간 지옥을 맛보게 될 테니까. 진짜 트포 하나 살 때 피눈물이 나요. 물론 개인 자유지만 저는 이렇게 추천하고 싶어요. 그래서 결론은 뭐다? 젠더락 난 좀 반대다. 만약에 여자 워로드 나온다? 나 진짜 가만두지 않을 거야.